너에게 알게 하리라 라고 오늘 성령의 알리심을 선포합니다. 오늘은 성령의 알리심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첫째로 바른 앎을 알게 하십니다. 이 땅의 삶의 의미와 존재의 목적, 그리고 죽음 너머를 알고 싶어하고 그 때와 그 시를, 시를 너무 알고 싶어해요. 하지만 내일 일을 알지 못해서 두려워하고 또 알기 때문에 두려워해서 그래서 뭔가 믿을 만한 우상을 세워놓습니다. 아덴 사람들을 보면 그러니까 바른 앎이 없으니까 어, 결국 나무와 돌의 신상을 만들고 우상을 만들고 그것을 의지하여 숭배하고 절하는 행위를 하는 거예요. 우리와 너무 똑같습니다. 그래서 너에게 알게 하리라 합니다. 이건 뭔가 지식을 가르치겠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너희를 올가매는 그 앎이라는 것에서 벗어나는 앎, 깨달음을 알게 하리라 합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에서 평안을 주는 바른 앎을 알게 하리라 합니다. 성령의 알리심 두 번째는 이제 삼위 하나님의 사역으로 이제 성령의 알리심으로 이제 알리시는 거예요. 바울의 설교는 이제 이 삼위 하나님의 사역을 아덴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들을 수 있는 언어로 소개를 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은 구약도 모르고 하나님도 하나도 모르기 때문에 바울은 청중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아덴의 철학자들인 그들에게 스토아 학파의 사상을 이용해서 복음을 전합니다. 바울 사도는 그 사람의 눈높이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영원 구원이 목적이 되면 그런 것이 저절로 되는 게 있어요. 각자 인생이 다르기에 그 인생의 언어를 우리가 공감해야 되는 거예요. 그들의 언어로 말할 때는 낮아짐이 필요하고 자기 부인이 필요한 거예요. 철학자들이 일생 찾고 찾고 또 찾았던 진리, 예, 그것을 오늘 내 삶 속에 임한 말씀으로 우리는 그분을 더듬어 찾을 수 있고 만나며 교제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게 가장 중요한 구속사인데요. 자, 성부, 어, 성자, 성령 중에서 예수님의 사역 정말 중요하죠. 왜냐하면 예, 감춰진 하나님의 경륜이 이 땅에 예수님이 낮아짐, 낮아지심으로 이 땅의 경계 속으로 들어오지 않으셨다면 이 구속사는 일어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성령님도 그러면 효과적으로 도와주실 수가 없어요. 그런데 죄인인 우리의 특징은 이 모든 경계를 허물고 싶어 해요. 우리의 삶의 언어로 그 하나님을 알리시는 이 말씀이 기억이 나고, 예, 이 그 경계 속으로, 예, 거주의 경계, 혈통의 경계 속으로 찾아오신 그분을 만나는 것이죠. 이것이 성령의 알리심입니다. 성령의 알리심 세 번째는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소생이라는 거예요. 삼위 하나님이 알려주신 결론은 우리는 하나님의 소생. 바울이 그들의 그 내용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삶 속에서 그 경계 안에서 그들이 알아듣는 언어로 너무너무 열심히 지금 복음을 전했어요. 모두 세네카의 그냥 에피메니데스의 그냥 아라투스의 그 언어를 다 가져와서 우리가 듣기에는 성경 같은데 경계를 잘 지키고 있으면은 와, 내가 그를 힘입어 살아야 되는, 하나님을 힘입어 살아야 되는 하나님의 자녀, 아들, 딸이라는 거. 이게 내 신분의식이 딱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아덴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우리가 의존해야 하는 존재임을 이제 그들의 언어로 알려주는 거예요. 아덴 사람이 지식으로 지금 이렇게 다 캄프라치하고 있지만 두려움과 원망, 슬픔 속에 예, 예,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인생의 전쟁에서 그러므로 나의 한계를 경험할 때 우리는 내 존재를 깨닫는 거예요. 자, 그래서 네 번째는 성령의 알리심의 최고의 에, 정점은 회개한 바울의 삶 자체가 성령의 알리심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말씀이 임하면은 성령께서 자신의 모습을 알리셔요. 예, 알게 하세요. 내 취약한 모습을 보게 되면은 우리는 진짜 십자가를 붙들지가, 붙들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회개한 바울의 삶 자체가 성령의 이제 알리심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 증거며 우리도 회개의 간증이 명백한 증거가 되어 또 다른 사람에게 회개를 불러일으키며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죠. 바로 죽으심과 부활은 바울도 우리도 하나님의 소생이란 것을 알리신 거죠. 이처럼 믿을 만한 증거를 하나님 주시는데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믿음이 없으니까 말씀을 전하는 바울을 떠나게 됩니다. 믿을 만한 증거를 주신 하나님께서 그 증거를 믿을 수 있는 믿음 또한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것은 사실 믿어지는 것이죠. 내가 믿어지니까 믿는 거지. 이게 은혜입니다. 세상 정신과 한바탕 영적 전쟁을 치르고 아레오바고를 떠나는 바울을 몇 사람이 가까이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까이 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한 사람들이에요. 교회가 세워졌다는 기록은 없지만은 교만한 도시 아덴에도 소수의 그 성도가 생겼다는 거예요.